아, 미국에 유명한 소설가가 있는데 그 사람은 제임스 에글리라고 하는 소설가가 있답니다. 그 소설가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가 있는데 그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길을 가다가 시골에서 독수리 새끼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주 새끼는 아니고 조금 큰 새끼인데요. 날지 못하고 있는 독수리를 붙잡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자기 집에 데리고 와가지고요, 자기 집 닭장에 놓고 키웠습니다. 독수리를요, 닭장에 놓고 키웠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났어요. 독수리가 좀 컸습니다. 아, 이제 좀 날려보내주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 독수리를 꺼내서 이제 날게 했는데 독수리가 날개를 펴지 않는 거예요. 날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미안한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독수리를 날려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그래서 조류, 새에 대한 전문가를 부르게 돼요. 그리고 왔습니다. 독수리를 만져보니까 어떤 몸의 날개에 여러 가지 이상은 없는 거예요. 아, 독수리를 이제 지붕 위에 자유롭게 올려놓으면 독수리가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독수리를 들고요, 자기 이제 지붕 위에 올라가서 올려놨습니다. 날아가겠지 했는데요, 독수리가 날개를 펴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독수리가요, 날개를 탁 감추고요, 오히려 걸어서 지붕에서 내려오더랍니다. 어떻게 하면 독수리를 날, 날게 할 수 있을까? 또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 전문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러면 한 가지 더 방법을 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독수리를 데리고요, 이번에는 산으로 올라갔어요. 산 꼭대기에 올라가고 산 꼭대기 높이 있는 바위 위로 올라가고요, 거기에 독수리를 올려두었습니다. 바위 앞에는 깎아내릴 것 같은 낭떠러지가 있는 거죠. 아, 바위가 가파라서 뒤로 뒷걸음질 치기에도 굉장히 위험한 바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독수리는요, 앞에는 절벽이고 뒤에는 뒷걸음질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놓이게 된 거예요. 자, 어떻게 나, 되었을까? 독수리가 어떻게 됐을까요? 독수리가요, 주변을 둘러보니까 상황이 안 좋아요. 그리고 앞을 보니까 절벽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넓은 지평선이 쫙 깔려 있거든요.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가 갑자기 날개를 쫙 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날갯짓을 하면서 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늘 향해 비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멀리 보이지 않는 지평선을 향하여 결국 독수리가 멀리 멀리 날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독수리의 날갯짓은요, 닭장 안에서 그리고 지붕 위에서 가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독수리가 될 수 있는 위치는요, 닭장이나 지붕 위가 아니라 저 높은 산꼭대기, 바로 절벽이 있는 그러한 바위 끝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 저 높은 바위 꼭대기에 우리를 올려놓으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위기가 있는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기의 곳으로 인도하시는 걸까요? 왜 하필이면 우리는 버거운, 우리는 힘들게 느껴지는 그 위기의 장소로 우리를 굳이 인도해 가시는 걸까요? 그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바로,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로 다시 한번 살게 하시려고, 독수리가 독수리 되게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 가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하시려고 때로는 위기의 장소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위기의 장소는요, 마음이 힘들고 주눅드는 슬픔이 있는 그러한 곳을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위기의 장소는요, 우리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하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창조의 장소인 줄로 믿습니다. 위기가 끝나고 나면 여러분, 엄청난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어쩌면 그 위기의 장소는요, 시간이 지나면 바로 축복을 주는 공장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하나님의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우리가 실제 위기를 만나게 되면 너무 당황한다는 것입니다. 위기를 만나면 너무 마음이 불안해지는 것이죠. 위기를 만나면 너무 주눅이 빨리 들고요, 너무 빨리 슬픔에 잠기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더 이상한 것은 뭐냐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많은 축복을 받았고 또 그것을 때문에 형통했던 우리의 삶이 있었는데도 갑작스럽게 찾아온 작은 위기 앞에서 우리는요, 굉장히 케이오를 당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리고 있다가 작은 위기가 스쳐만 지나가는데도 우리는요, 그 스쳐 지나가는 위기 앞에 무릎을 꿇고 주눅 들어 있을 때가 더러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그렇지 않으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바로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그러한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비슷하죠. 얼마 전까지 엘리야 선지자는요, 놀라운 승리를 경험했었어요. 아시는 것처럼 혼자서 팔백오십 명의 이방 선지자들과 결투를 합니다. 그리고 승리합니다. 그리고 팔백오십 명을 다 시내가로 끌고 가서 다 죽여버립니다. 엄청난 승리를 거뒀거든요. 엄청난 하나님의 표적을 봤거든요. 그런데 그 일이 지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오늘 작은 위기 앞에, 아니 찾아온 위기 앞에 오늘 용기를 다 잃어버리고 실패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엘리야를 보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엘리야가 얼마나 담대했었는지 팔백오십 대 일의 싸움에서도요, 주눅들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그 용기는 다 빠져버리고요, 낙심해 있고요, 지쳐 있고요, 영적으로는 침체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구 장 그 위에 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기를 차라리 저 죽는 게 낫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제가 죽는 게 낫죠. 라고 자기의 인생을 포기하려고 하는 모습까지도 오늘 엘리야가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엄청난 축복과 엄청난 승리를 경험했던 엘리야인데, 그런데 위기 앞에 갑자기 작아졌습니다. 하나님, 저 포기할래요. 하나님, 저 못해요. 차라리 죽는 게 나아요. 살고 싶지 않아요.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엘리야를 만나주십니다. 그리고 낙심하고 있는, 힘들어하고 있는 엘리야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하셔요. 제가 십팔 절을 다시 읽어볼게요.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눅들어 있는, 낙심하고 있는 엘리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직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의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있는 믿음의 사람이 칠천 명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첫 번째 나누고 싶은 교훈이 이겁니다. 뭐냐면 하나님은 위기의 성도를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위기 가운데 있는 성도, 그 엘리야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 못해요. 저 안 할래요. 저 포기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엘리야야, 아직 칠천 명의 사람이 아직 남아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위기 때문에요, 모든 것을 포기하려고 했어요. 엘리야는 자기 혼자 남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십사 절에 보니까 나 혼자만 남았다고 이야기하고죠.
모든 사람이 다 죽었습니다. 핍박이 있었습니다. 나만 남았습니다. 하면서 우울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상황, 방법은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항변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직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의 믿음의 사람이 아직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저 혼자인데요? 아니야, 칠천 명이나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 말씀, 칠천 명의 사람이 남아있습니다. 칠천 명의 사람이 남아있다라고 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조금 더 우리에게 쉽게 이해되기 위해서는요, 로마서 십일 장을 함께 보시면 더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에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 오늘 이 엘리야의 이야기를 인용합니다. 아마도, 아마도 로마의 성도들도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포기하고 싶은 위기감이 그 안에 있었겠죠. 왜냐하면 로마 안에서 교회 생활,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여러분, 로마라고 하는 이 지역이 변화되지가 않는 거예요. 환경이 달라지지 않아요. 변화될 기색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지키고 있는데 주변이 바뀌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뭔가 문제가 해결되는 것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가운데 신앙생활을 지킨다는 것이 버겁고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낙심이 찾아오게 되는 거죠. 그때 바울이 십일 장 십일 절 로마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이 절에도 하나님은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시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사 절에 엘리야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당시에 혼자 있는 것 같이 힘들고 어려웠고 낙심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무릎 꿇지 않은, 바알에게 무릎 꿇고 있지 않은 칠천 명의 사람들을 남겨두었다. 우리에게도 그렇다는 것이죠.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도 우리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의 사람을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세상은 변하는 것 같지 않지만 하나님은요, 그 가운데 실망하고 있는 그 사람을 붙잡고 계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를 도울 수 있는 칠천 명의 사람들을 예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대단한 사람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기가 오니까 포기하려고 합니다. 못하겠다는 거죠. 나 혼자 있는 것 같아서 힘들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요, 엘리야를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엘리야를 포기하지 않고요, 그에게 믿음의 사람을 붙여주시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위기를 만나면 지칠 수 있어요. 어려움 만나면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지치시지 않으세요. 우리가 위기를 만나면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 나 혼자라고 느껴져요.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위해서 충분히 좋은 것들을 예비해 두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함께 화면을 통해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젖먹이를 가진 어머니가 어떻게 아이를 잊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버릴 수 있겠어요? 어떻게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를 버려둘 수 있겠습니까? 물론 정말 간혹 그런 일들이 생기곤 하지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간혹 생기는 그 일은 나에게는 절대 없는 일이다. 나는 절대로 너희를 버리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난 너를 잊지 않는다. 난 너를 버릴 수 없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사랑에 대한 단어가 히브리어에 여러 개 있는데 그 가운데 이 헤세드라고 하는 사랑이 있습니다. 헤세드. 이 헤세드의 뜻이 무슨 뜻이냐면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포기하지 않는 사랑. 여러분, 세상의 사랑은요, 사랑하다가 포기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내가 힘들면, 내가 손해가 되면 포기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자기가 손해를 보더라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게 헤세드입니다. 다른 말로 헤세드는 포기하지 않는 사랑, 실패하지 않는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실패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볼 때 우리가 위기 가운데 있고 우리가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것 때문에 고개 숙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요나 선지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야, 너 니느웨 가가지고 좀 회개하라고 얘기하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혹시 그 니느웨의 땅이 자기와 원수의 땅인데 정말 회개해서 하나님 구원을 받으면 어떡하냐 싶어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죠. 그리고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탑니다. 그리고 배 밑창에 들어가 가지고요, 잠을 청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얄미워요. 야, 너 이것 좀 꼭 했으면 좋겠어 라고 부탁했는데 홀라당 그 일을 하지 않고요. 배 밑에 들어가가지고 숨어 자는 거예요. 얄밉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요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불순종하여 도망가는 요나지만 하나님은요, 그를 사용하시죠. 위기 가운데 요나가 흔들립니다. 그런데 그를 포기하지 않고 그 일에 사용하십니다. 베드로는 어떻죠? 삼 년 동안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가르치시고 훈련시키시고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에게 위기가 왔더니요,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죠. 심지어 저주합니다. 나중에는 예수님 붙잡혀 가시니까요, 나는 고기나 잡으러 가겠다 이야기하면서 어, 그 자리를 도망가서 어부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정도 사람이라면 얼마든지 다른 제자로 체인지할 수 있습니다. 그냥 다른 제자로 체인지, 너는 끝났어 라고 말해도 베드로 입장에서 할 말이 없어요. 그런데 부활의 주님이 굳이 그 새벽 일찍 바닷가로 가시죠. 그리고 물고기와 떡을 숯불에 구워서 조반을 차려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그를 주의 제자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요, 위기의 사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마침내 베드로는 그의 이름처럼 반석이 되는 역사가 있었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절대 믿음의 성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위기가 있을 수 있어요. 위기 때문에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그것 때문에 주춤주춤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힘든 것, 어려운 것 아시고 그것들 이길 수 있도록 좋은 것을 예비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신다는 거죠. 여러분, 위기가 올 때 위기만 보지 마시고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주님을 바라보시고 그 주님의 손을 꼭 붙잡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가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만날 때 있어요. 심방할 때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일로 만나면 참 좋겠어요. 그런데 어려운 문제에 있는 성도를 만날 때도 있습니다. 어, 어려운 삶의 이야기를 구구절절 듣고 있으면 참 가슴이 아파요. 딱하다 싶고요. 아, 참 하나님 좀 도와주셔야 되겠어요 라는 마음이 간절해집니다. 아, 그런데 이 그분의 삶의 이야기가 가슴 아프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더 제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러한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목사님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래서 잠깐 사역을 쉴게요.
이 말이 너무 제 마음을 아프게 해요. 목사님 지금 상황이 좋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일들은 다음에 할게요. 하나님 지금, 목사님 지금 제 환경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다음에 교회 갈게요. 다음에 이렇게 할게요. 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제 마음이 더 아파요. 어, 여러분 이해는 되죠? 그죠? 그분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면 어, 정말 다 이해, 백 퍼센트 수용하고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 그 심정도 충분히 알 것 같아요. 아, 진짜 힘드시구나. 진짜 어려우시구나. 아, 진짜 이런 상황이라면 나도 그막 이렇게 이런 말이 나오겠다. 내가 목사니까 그래도 나 이렇게 얘기하지. 내가 정말 저 자리에 있었더라면 아, 정말 내가 저렇게 말하지 않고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힘든 상황에 있는 것들을 봅니다. 오늘 지금 엘리야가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모든 선지자들 다 죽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지금 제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습니다. 하나님, 혼자 감당할 수 없어요. 하나님. 그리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 두렵습니다. 너무 겁이 납니다. 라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다 아시잖아요. 다 아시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그렇구나. 내가 알지. 엘리야야, 내가 안다. 너 얼마 전까지 그렇게 큰일 했잖아. 이제 좀 쉴 때 됐잖아. 그래, 조금만 쉬었다가 조금 더 충전했다가 그 다음에 하면 어떠니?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참 좋겠는데 <laughs> 그런데 오늘 성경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으로 가라. 그리고 가서 좀 쉬어라가 아니라 보니까 돌아간 후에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예후라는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그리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힘들지, 어렵지, 너 고생하고 있지, 알았어, 좀만 쉬고 있어. 내가 다시 불러줄게 가 아니라 지금 당장 돌이켜서 다메섹 가서 네가 해야 될 일이 있어. 이 일을 하고 이 일을 하고 이 일을 해라 라고 하셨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또 다른 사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저 힘들어요. 저 어려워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너 지금 다른 사명을 감당해라. 내가 주는 새로운 사명을 돌아가서 즉시 감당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두 번째 나누고 싶은 교훈이에요. 하나님은 위기의 성도에게 사명을 맡겨주시고 그리고 새 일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위기의 성도에게 그만해라, 내려놔라 하지 않고 오히려 더 좋은, 더 큰 사명을 맡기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오늘 엘리야에게 주신 세 가지 사명은 뭐였죠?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 왕이 되게 해라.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예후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서 선지자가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엘리야는요, 하나님 못해요. 저 안 해요. 이제 너무 힘들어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요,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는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는 엘리사가 죽이리라. 이 말은 그렇게 너가 한 사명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너가 그렇게 일을 행하면 내가 그 뒤에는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놀라운 일은 엘리야가 그 사명을 감당할 때 더불어서 만들어지는 그러한 사역이라는 것이죠. 참 신기해요. 하나님은요, 놀라운 사역들을 또 놀라운 일들을 준비하시고 시작하시는데, 그런데 그 시작하는 그 일은요, 힘들어요, 못해요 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겠다고 고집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의 방법이 참 아이러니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굳이 못하겠다고 하는 사람에게 굳이 그렇게 말하게 일시키는 이유는 뭐예요? 아니, 못하겠다고 부정적인 사람에게 굳이 일을 맡기시는 이유가 뭡니까? 찾아보시면 그래도 한두 명은 있지 않겠어요? 그 사람을 사용하시지. 못해요, 힘들어요, 안 해요 하는 그 사람, 왜 그 사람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조그만 문제만 나타나면요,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려고 하는 그렇게 나약한 사람, 왜 그렇게 그렇게 나약한 사람을 하나님 쓰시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꼭 그 사람을 쓰셔야 돼요? 다 묻고 싶어요. 일을 하다 보면요, 무슨 일을 하려고 할 때 옆에서 못해요, 안 해요 이런 사람 만나면요, 진짜 힘 빠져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역은요, 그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요, 그 사람을 통해서 기막힌 일들을 또 행하시는 거죠. 그에게 더 큰 사명을 맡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사명을 그 사람이 또 감당할 수 있게 하셔요. 힘을 주셔요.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놀랍고 기가 막힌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볼 때는 저 사람은 못할 사람이야, 저 사람은 실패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도움될 것 같지 않은 사람이야 라고 보이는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만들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럼 모세가 혈기가 왕성한 사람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욱하는 심정에 사람을 죽였습니다. 살인자입니다. 그가 자기가 알아요. 그래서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갑니다. 여러분, 왕궁에서 자란 사람, 모든 권세를 가질 수 있는 그 사람이 미디안 저 시골 광야로 도망간다는 건 모든 것을 포기하고 갔다는 겁니다. 이제 소망 없어. 포기하고 저 시골에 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시골 미디안 광야까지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사명을 주세요. 야, 너 이 일을 좀 감당해야 되겠다. 그때요, 모세의 반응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 저 같은 사람 쓰시겠다고요? 아, 감사해요. 가겠습니다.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했죠? 하나님, 제가요, 입이 뻣뻣해가지고, 입술이, <laughs> 입술이 말을 못해가지고, 제가 사람 만나면 이 심장이 벌렁거려가지고 <laughs> 말을 못해요. 하나님, 저 못해요. 이게 말이 돼요? 아니, 도망자가 돼가지고 이제 모든 걸 포기하고 간 사람이에요. 쓸까 말까 써주는 것도 감사한데, 그런데 내가 널 쓸게, 너 내 일을 감당해줘 라고 하는데, 하나님, 제가 이것 때문에 못하고 저것 때문에 못하겠고 이러이러해서 못합니다 라고 계속 변명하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됐어, 필요 없어 라고 하시지 않고요. 그러면 너의 약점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붙여줄게. 말 잘하는 사람 붙여주면 되잖아. 결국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출애굽의 위대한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패자 같아요. 못한다고 말하는 거 보면 부정적인 사람 같아요. 그런데 그에게 큰 사명을 주시죠. 그리고 그를 통해 그 사명은 온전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로는 위기의 성도에게 버겁게 느껴지는 사명을 맡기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이해할 수 없는, 저 힘든데, 마음 아픈데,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붙잡고 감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동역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이루어 가셔요.
위기 때에 사명을 붙잡으시고 놀랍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손길을 경험하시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결론 이제 마무리할게요. 우리 인생에서 위기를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위기가 크건 작건 간에 위기가 지나가기만 하면, 위기가 우리 앞에 보여지기만 하면 우리는 벌써 잔뜩 겁을 먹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무너짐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가지고 있던 것들을 다 포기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까지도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꼭 기억하십시오. 위기의 성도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뿐만 아니라 위기의 성도에게 하나님은 사명을 주셔서 그와 함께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간다라는 그 사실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독수리 얘기 기억하시죠? 독수리는 닭장이나 지붕에서 날개를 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위기의 순간 깎아내리는 그 절벽 앞에 섰을 때 그는 자기에게 있는 날개를 펴고 비상하였습니다. 믿음의 성도는 위기에서 믿음의 날개를 펴고 비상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위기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거든요. 되게 무거운 짐같이 느껴져요. 그러나 그것은 짐이 아니라 우리를 날게 하시는 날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붙여지는 것이 짐이 아니라 내 등에 날개를 달게 하셔서 그 위기를 뛰어넘게 하시려, 그리고 오히려 그를 통해서 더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위기의 성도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한 주 동안 독수리처럼 하나님과 함께 비상하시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